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출시 예정인 신형 사 세대 쏘렌토에는 에바가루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삼 세대에 적용되었던 두원공조의 에바포레이터가 아닌 한온 시스템의 제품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두원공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 공급 모델을 살펴보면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현대자동차에는 아홉 개 차종, 기아자동차에는 스물세 개 차종에 납품해왔습니다. 이와 같이 두원공조는 현대자동차보다는 기아자동차의 의존도가 더 높았습니다. 인터넷에는 두원공조 제품이 적용되는 자동차에서 특히 에바가루 발생 빈도가 높다는 글이 많습니다. 에바가루 사태는 쏘렌토 삼 세대 모델에서 이슈가 되었으나 사실 제조사인 두원공조는 쏘렌토 일, 이, 삼 세대 모두 기아자동차의 공조 시스템을 공급해왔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모델이 세대를 거듭하면서 공급사가 바뀌는 사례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쏘렌토는 사 세대 모델부터 이례적으로 한온 시스템의 에바포레이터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아마도 삼 세대 모델의 에바가루 사태로 인해 소비자가 생각하는 기아자동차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잃어버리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기아자동차가 이를 해결하기 위한 비용 측면에서도 악영향을 끼쳤기 때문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한온 시스템의 제품이라고 해서 에바가루가 무조건 발생하지 않는다는 확신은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두원공조보다는 한온 시스템의 제품에서 발생하는 사례를 거의 찾아보기 힘들다는 사실만으로도 한온 시스템의 제품이 품질관리 측면에서 경쟁력이 있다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인터넷에는 에바가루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직접 개발한 동재질의 에바포레이터인 오렌지 에바가 시공되는 사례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쏘렌토와 같은 패밀리형 성격을 가진 차량의 운전자들은 에바가루에 많은 우려와 걱정을 갖고 있으며 비용을 들여서라도 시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현대기아 자동차의 신차들은 자동 주유비 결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기능 등 첨단 기능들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트렌드를 반영하려는 이러한 노력도 중요하지만 자동차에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기아 자동차는 안전적인 측면에서 많은 발전을 이뤄왔습니다. 하지만 운전자와 탑승자의 건강에 해를 끼치는 에바가루 사태와 같은 공조 시스템의 문제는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또한 현대자동차는 최근 그랜저 아이지 페이스리프트 모델인 더 뉴 그랜저에 미세먼지 센서를 포함한 공기청정 시스템을 최초로 적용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기능들은 향후 신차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공기 정화를 해야 할 공조장치에서 오히려 에바가루를 발생하는 사태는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번 기아자동차의 한온 시스템 에바포레이터 결정이 신형 쏘렌토의 판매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